이렇게 저희 참여하실 우리 선생님들하고 어르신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이렇게 장소를 또 빌려주시고 또 맛있는 또 우리 동치미국이죠? 까지 준비해주신 우리 백안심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우리 동네에 유쾌한 바람을 일으키는 약수동 멋쟁이 큰언니들이 간다! 우리 모임을 소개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들께서 너무 재밌게 한 달에 한 번씩 만나고 계시다고 해가지고 오늘 제가 이렇게 구경을 하러 왔는데 아까 같이 또 참여해보니까 너무 재밌고 유쾌하시고 멋진 분들이 많이 모여 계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요렇게 혹시 모임으로 만나신 지 혹시 얼마나 되셨을까요?
음,
저희는 이제 일 년이라고 봐야죠.
음. 그렇지, 일 년 됐,
음.
일 년 됐지.
음.
어, 일 년 동안 되게 많은 일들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혹시 만나면서 요거는 조금 재밌었다, 요런 건 한 번 더 해보고 싶다, 다른 분들한테 혹시 소개해주고 싶으신 것들이 있으실까요?
모여서 이야기하고 윷놀이도 하고
모여서 이야기하고 윷놀이도 하고
또 먹고
먹고
만난 것도 먹고.
즐기고 놀러도 가고 그런 게 좋아요.
음. 이렇게 정기적으로 모여가지고 서로 이야기도 나누고 또 어떻게 지냈는지 서로 안부도 묻고 또 어울릴 만한 것들을 계속 이제, 어, 활동들을 하면서 만나고 있다고 들었어요.
예.
<laughs> 네.
재밌죠. 이렇게 서로 서로 만나갖고 이제 옛날 얘기도 해가매 또 모르는 얘기도 또 들어가매 그럼 좀, 어, 서로 이야기 나누는 거잖아.
응, 응, 좋지요. 어, 그게 이제 정이야.
어, 생활에 이제 뭐 저기 같은 거 그런 걸 다 이렇게 어?
정이 올라, 올,
교환하면서 사니까 너무 재밌지.
응,
그러면은 우리 이렇게 만나는 것들 중에서 아, 이거는 남한테 참 자랑하고 싶다 하시는 것도 있으셨을까요?
응. 자- 자랑해. 내가 많이 자랑해.
네. 어떤 거 혹시 자랑하고 싶은 거 소개해주고 싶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나는 이제 우리 이동복지관에 진짜 친절하고 거기 저기 뭐야 저기 선생님들이 너무 친하고 잘해주고 이렇게 먹을 것도 마련해 한 달에 한 번씩 해주시고 너무 좋다고 내가 얘기 많이 해요.
네. 음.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모여서 얼마나 좋아. 집에 가 있으면 집에 가서 가만히 앉아 있잖아.
음.
근데 이렇게 나와서 대화하고 박수 치고 맛있는 거 먹고 엄, 엄청 좋잖아.
그러면 우울증도 없어지고 진짜 좋아. 한 번씩 이렇게 만나가지고 풀리잖아.
음, 그럼.
첫째는
이게 사람 상대하는 게 진짜 좋은 거야.
네.
이 대화하고 웃고, 어, 그래도 손뼉도 한 번 더 치고 그런
웃고
그래서 우울증이 안 오는 거야.
게 진짜 좋은 거야.
우울증이 안 와.
예. 그러면 우...
웃잖아.
그래도 이제 모임 하면서 같이 아까 우리 모임 좋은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런 얘기도 해주셨었어요.
응.
비디오를 찍는 음.
서로 잘 지내는지 걱정도 해주고 안부도 살펴주고
음.
그렇죠.
챙겨주는 모임이다. 네, 그러면 이제 신당복지관은 땡땡땡이다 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음.
아니.
신당복지관이 어떠셨는지 다들 돌아가면서 또 한번 얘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분들도 신당복지관은 땡땡땡이다 혹시 말씀해 주실 거 있으실까요?
어.
아, 나도요. 역시 좋아.
음.
친절하고 착하고 아주 대우가 아주 좋아요. 그래서 좋아요.
어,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아우,
이제 지,
그 전에도
아우.
지금은 지금은 이, 이 선생님들이 신당복지관에 오래 몸을 담고 있어서 이제 주민들을 다 알아.
좋았는데 지금은 더 좋아. 그게 그게 내림인가 봐. 어, 어.
저희 복지관이 내년에 삼십 주년을 맞이해요.
아,
네, 내년에 서른 살이 돼요.
어.
네, 그래서 이 인터뷰도 삼십 주년 기념해가지고 같이 네, 이야기
아.
음.
해보는 건데 혹시 신당복지관 삼십 주년을 맞이해가지고 혹시 한 말씀 해주실 만한 거 있으실까요?
앞으로 앞으로도 이렇게 친절하고 어?
앞으로도 잘해주라. 계속 이대로만 쭉 나가면 돼요.
진짜 노인애들한테 좀 이렇게 좀 해주고.
신당복지관 삼십 주년 맞이해가지고 축하 메시지 하나 남기려고 그러는데 제가 신당 삼십 주년 하면 다 같이 축하합니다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예.
예.
신당 삼십 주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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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